예, 로자리오 기타 교실입니다. 자, 이번 시간부터는 어, 지난번 했던 과정들, 즉 초급 스트로크 과정을 다 끝마쳤다고 가정하고 들어가는 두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아르페지오를 갖다가 여러분들께서 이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. 어, 첫 단계에서 우리가 어, 했던 첫 번째 과정에서 했던 스트로크 주법의 기초 과정, 즉 A 코드를 잡고 자, 이런 것이 스트로크였다면은 아르페지오 과정은 자, 이렇게 피크를 가지고 줄을 하나씩 하나씩 다 일일이 뜯어가면서 연주를 하는 과정이 아르페지오 과정이 되겠습니다. 아르페지오 과정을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기초 연습으로 매일 하셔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, 자, 여기가 일 번 줄이죠. 이 번 줄, 삼 번 줄, 사 번 줄, 오 번 줄, 육 번 줄입니다. 자, 육 번 줄부터 위, 밑, 위에서 밑으로 하나, 위로 둘, 밑으로 셋, 위로 넷, 밑으로 다섯, 위로 여섯, 즉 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야 실수로 오른손이 다른 술, 줄을 건드리는 그러한 실수를 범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연습을 많이 하셨다고 매일 하신다고 가정을 하고 이제 아르페지오 교육을 들어가게 되는데요. 지금 교재 사 페이지처럼 조개 껍질 묶고는 약간 빠른 템포의 노래죠. 빠른 템포의 노래는 아르페지오가 적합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건 스트로크가 낫죠. 그래서 조개 껍질 묶고 그녀의 목에 걸고, 자, 이렇게 빠른 템포 노래는 그냥 치는 게 더 낫고 느린 템포의 노래가 아르페지오가 적당한데요. 오 페이지의 고향의 봄은 느린 템포이긴 하지만 사 분의 사 박자 곡인데 이것은 다음에 나중에 다시 하기도 하고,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육 페이지에 보시면은 사 분의 삼 박자 내 노래에 날개가 있다면 이 곡이 나와 있습니다. 이 곡을 가지고 오늘 첫 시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분의 삼 박자이면서 A로 시작하는 거 코드는 다 외우고 계시죠? 지금 과정은 첫 번째 초급 스트로크 과정을 다 끝마치시고 어, 코드도 완전히 외운 다음에 하셔야 되는 과정입니다. 자, A 코드를 잡았을 때 오 번 선부터 오, 삼, 오, 삼, 이, 일, 이, 삼, 오, 삼, 이, 일, 이, 삼, 오, 삼, 이, 일, 이, 삼 번 줄을 갖다가 순차적으로 아래 위로 번갈아 가면서 계속 연주를 해주는 거죠. 약간 빨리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어, D 코드 같은 경우는 사, 삼, 이, 일, 이, 삼입니다. D 코드는 사, 삼, 이, 일, 이, 삼.
E 코드 같은 경우는 육, 삼, 이, 일, 이, 삼입니다. 자, 그래서 A는 오, 삼, 이, 일, 이, 삼 번을 치고 D는 사, 삼, 이, 일, 이, 삼 번, E는 육, 삼, 이, 일, 이, 삼 번을, 어, 일, 이, 육, 삼, 이, 일, 이, 삼을 쳐서 이제 연주를 하게 되는데, 처음부터, 어, 바로 이렇게 능숙하게 하기는 힘드니까 한 달 이상 꾸준히 피킹 연습을 계속 하셔야지만 됩니다. 오늘 좀 서론이 길었는데요. 바로 노래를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. A 코드를 잡고 육 페이지 내 노래에 날개가 있다면, 내 노래에 날개가 있다면 나르는 새처럼 날개가 있다면 사랑을 띄우리. 먼 훗날 당신이 그리워질 때, 먼 훗날 당신이 보고파질 때 새처럼 나르며 강물처럼 당신 곁에 흐르리. 자, A 코드는 오, 삼, 이, 일, 이, 삼. D 코드는 사, 삼, 이, 일, 이, 삼. E 코드는 육, 삼, 이, 일, 이, 삼. 이렇게 친다는 거. 하루만에 안 됩니다. 오랜 시간을 두고 계속 연습을 해서야 이 기초적인 동작마저도 될 것입니다. 예, 오늘은 일단 첫 번째 강의였습니다. 육 페이지 내 노래에 날개가 있다면 피킹 아르페지오 연주, 연주 방법이었습니다.